몸에 좋은 올리브유 또 고르는 게 일이죠. 오늘은 제가 평소에 먹는 올리브 오일들 몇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미리 말씀드리지만 오늘 말씀드리는 이 오일들은 광고나 협찬 아니고요. 지난 시간에 올리브유가 다 똑같은 올리브유가 아니다, 등급이 있고 고를 때 뭐뭐뭐뭐 확인해야 한다고 네 가지 말씀드렸죠. 이 기준에 맞으면서 여러분이 쿠팡이나 또 이마트몰에 가서 쉽게 구입하실 수 있는 제품 중에서 추려서 추천을 해드릴 건데요. 용량이 작은 걸로 사는 게 좋으니까 이백오십 밀리리터 제품 위주로 가격 비교까지 한번 해볼게요. 먼저 오로바일렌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입니다. 어, 원산지는 이건 스페인이고요. 산도가 영 점 일 퍼센트예요. 보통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의 경우에 산도가 영 점 팔 퍼센트 미만이어야 하는데 영 점 일 퍼센트면 사실 굉장히 낮은 거니까 엑스트라 버진급 중에서도 아주 높은 등급의 올리브유에 해당합니다. 여러분이 올리브유로 뭐 계란 후라이를 하거나 튀김 같은 열을 가하는 요리에 이렇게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를 쓴다면은 산도가 최대한 낮은 것으로 쓰는 것이 좋아요. 이건 제가, 어, 이마트 가서 직접 산 오로바일렌인데요. 같은 오로바일렌도 종류가 뭐 산도나 올리브 열매 품종에 따라서 한 세 가지 정도 나와 있더라고요. 이 병 뚜껑 부분이 검정색으로 된 것은 피쿠알 품종이고요. 이렇게 연두색으로 된 것은 품종이 아르베키나 품종인데 둘 다 괜찮습니다. 자, 올리브유 구매할 때 팁을 드리면 산도 확인을 하셔야 되는데 병에 따로 이렇게 적혀 있는 경우가 거의 없기 때문에 마트에서 사려면 사실은 미리 내가 어떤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를 살지 미리 정하고 가거나, 그게 아니라면 오히려 그냥 온라인을 통해서 구매하는 게 제품 상세 설명이 자세하게 나와 있고 또 산도 확인도 가능해서 고르기가 훨씬 수월해요. 제가 이거 살 때도 옆에 있던 어떤 커플이 수많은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 중에서 이제 골라야 되잖아요. 근데 어떤 걸 고를지 몰라서 한참 헤매다가 아, 모르겠다, 그냥 알아보고 다시 와서 사자 하고 그냥 가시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이 제품은 early harvest 제품인데, early harvest라는 거는 올리브 열매가 덜 숙성이 되었을 때, 어린 올리브 열매였을 때 수확을 해서 짠 기름이라는 말이에요. 오래 숙성된 올리브 열매로 오일을 짜면은 기름 생산량은 많아지거든요. 그렇지만 맛과 향이 떨어지고 또 그 열매의 폴리페놀 성분 또한 떨어지게 되고요. 어린 올리브 열매를 사용하면은 기름은 소량 생산이 되지만 맛과 향이 굉장히 강하고 신선하고 또 항산화 성분이 뛰어나서 건강에도 더 좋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의 성분 함량을 보면 올레산이 칠십칠 점 삼일 퍼센트, 폴리페놀이 오백구십오로 같은 다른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 중에서도 이런 좋은 성분이 많은 편이고요. 올리브 열매는 품종마다 맛하고 향이 조금씩 다른데, 어, 이걸 먼저 한번 맛을 볼까요? 미리 제가 한번 따라 놨는데 이거는 이제 오로바일렌 중에서도 아까 아르베키나 품종이었잖아요. 한번 맛을 보면은 어, 향이 무슨 과일 향 같은 게 나요. 음, 약간 쌉싸름하면서도 은은한 향이 나고 목 넘김이 약간 매콤한 향도 나고요. 거짓말 조금 보태면은 그런 기름의 좀 느끼한 맛보다는 약간 주스를 마시는 느낌이랄까? 그러니까 그만큼 향이 좀 좋다는 뜻이겠죠? 그래서 전반적으로 좀 산뜻한 맛? 그런데 이 병뚜껑이 검정색의 피쿠알 품종은요, 맛보면 조금 더 묵직한 맛이 있습니다. 그래서 좀 달라요. 그래서 취향대로 선택하시면 되는데, 여러분이 올리브유를 처음 사셨을 때 한 이십 밀리리터 정도는 한 후루룩 한번 마시고 맛과 향을 느껴보는 것도 추천드려요. 요거는 이제 쿠팡 가격 기준으로 한 이백오십 밀리리터에 이만 사천 원대 정도 되고요. 자, 두 번째는 폰타나 아르베키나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입니다. 티비 광고에서 본 브랜드다 싶어서 살펴보니까 샘표에서 수입을 해서 판매하고 있는 그런 제품이네요. 먼저 맛을 한번 보면은, 자, 요건데 이게 따라놨어요. 음, 확실히 달라. 이건 좀 더 그 견과류 같은 좀 고소한 풍미가 있고요. 산뜻한 맛보다는 음, 그냥 두루두루 무난한 맛이고 매콤한 맛은 살짝 덜해요. 그래서 한 스푼씩 먹기에 그냥 생식을 하기에 부담이 없고 또 샐러드에 뿌려서 먹기도 부담이 없는 맛이에요. 그리고 이 폰타나 아르베키나도 early harvest에 속하고 핸드 피킹을 한 오일입니다. 핸드 피킹이라는 게 뭐예요? 손으로 직접 열매를 수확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상처를 최소화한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손으로 직접 열매를 따다 보면은 올리브 과육에 상처가 나지 않기 때문에 이 산패할 확률이 적어집니다. 가격도 쿠팡 기준으로 했을 때 한 만 삼천 원대로 저렴한 편이고요. 자, 다만 산도에 대한 언급이 따로 없어요. 그래서 최저 산도는 아니고 한 영 점 팔 퍼센트 산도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볶음 요리나 튀김 요리에는 웬만하면 사용하지 마시고 그냥 생식이나 샐러드 정도에 어, 활용해서 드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세 번째는 오늘 제가 가져 나오지는 못했지만 추천해드릴 만한 가르시아 델라크루즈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입니다. 이 제품도 원산지는 스페인이고 미국이나 뭐 유럽, 일본 등지에서 다 유기농 인증을 받은 제품이기도 합니다. 산도가 영 점 일칠 퍼센트니까 거의 최저 산도이고요. 또 올리브유 핵심 항산화 성분이라고 할 수 있는 올레오칸탈, 이 성분이 육십팔 점 구나 들어있고, 앞서 설명해드렸던 이 두 가지 올리브유는 올리브 단일 품종으로 기름을 짠 것이라면 이 가르시아는 네 가지 품종의 올리브 열매를 함께 짜서 블렌딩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한 가지 품종으로만 만들어진 올리브유는 특정한 그 맛과 향이 좀 도드라지겠죠. 그런데 이렇게 블렌딩이 된 것들은요, 특정 맛이 강하기보다는 요리에 썼을 때 그냥 두루두루 다 어울릴 수 있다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의 취향과 또 요리에 따라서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따져봐야 할 또 중요한 한 가지, 이십삼 도에서 추출한 냉압착 오일이고요. 가격을 보면 구천구백 원으로 오늘 알려드리는 이 다섯 가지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 중에서는 가장 저렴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네 번째는 이건데요. 레페레 코라티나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입니다. 얘는 원산지가 이태리이고요. 산도가 영 점 일칠 퍼센트이고 한 백여 가지 종류의 올리브 품종 중에서 페놀 함량이 가장 높다는 코라티나 품종만으로 냉 추출한 오일이에요. 폴리페놀 함량이 칠백구십사, 엄청나죠? 그리고 올레오칸탈이 백팔십삼 점 오십오로 오늘 알려드린 이 제품 중에서 가장 많고 뛰어나고 또 올레오칸탈 성분이 풍부한 만큼 끝맛이 가장 확실하겠죠? 맛을 한번 볼게요. 이거 따라 놓은 건데. 어? 아, 정말 묵직하고요. 목에서 <laughs> 넘어갈 때 이 매운맛, 알싸한 맛이 정말 강하게 퍼져요. 그리고 약간 쌉싸름하면서도 정말 강한 인상을 주는 올리브유인데 개인적으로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맛과 향입니다. 건강을 생각해서 만약에 올리브유를 드신다면은 산도하고 올레오칸탈 함량이 중요하죠. 때문에 이 제품도 추천드릴 만한데, 자, 일단 맛이 강해서 올리브 오일에 처음 입문하신 분들께는 조금 힘들 수도 있고요. 제가 구입할 수 있는 링크 걸어 드릴 건데 단점이 이게 이백오십짜리가 없어요. 이렇게 큰 병 오백 밀리리터짜리만 판매가 되고 있고요. 오백 밀리리터 기준으로 쿠팡 가격은 한 사만 오천 원대, 같은 크기의 병으로 환산하면 한 이만 이천사백오십 원이니까 오로바일렌하고 좀 비슷한 가격대로 구입하실 수 있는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입니다. 마지막으로 브로슈낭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인데요. 먼저 요건 원산지가 프랑스이고요. 유기농 인증을 받았고 이십칠 도에서 냉 압착해서 만들어진 제품입니다. 향을 맡아보면 은은하고요. 약간 과일향 같은 게 나요. 그리고 맛을 보면은 음, 확실히 다른 종류들하고 좀 비교했을 때 그렇게 많이 화하지 않으면서 약간 아몬드 맛도 좀 나고 그리고 후추 맛도 약간 나면서 조금 무난하다, 두루두루 여러 요리에 그냥 부담 없이 좀 쓸 수 있겠다, 그런 정도 오일입니다. 산도는요 영 점 이 퍼센트인 반면에 가격은 이백오십짜리 기준으로 했을 때 한 만 삼천 원 정도 되니까 가성비가 좋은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예요. 다른 오일들하고 달리 이백오십 밀리리터보다 더 작은 백칠십이나 이백 밀리리터짜리도 있기 때문에 어, 나는 조금 작은 사이즈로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를 구입해서 좀 먹어보고 싶다 하는 분들께 추천드릴 수 있는 브랜드예요. 오늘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은 이백오십 밀리리터 기준으로 구천구백 원부터 이만 오천 원 정도 그 사이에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 다섯 가지를 알려드렸는데, 산도 영 점 팔 퍼센트로 무난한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로는 요 폰타나가 있을 수가 있고요. 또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로 샐러드뿐만 아니라 전도 부치고 튀김까지 다 해먹고 싶다 하는 분들은 산도가 더 낮은 가르시아나 또 요런 브로시낭을 선택하시면 되겠고요. 항산화 작용이 있는 폴리페놀 그리고 올레오칸탈 함량이 좀 높은 걸로 선택을 해서 먹고 싶다 하면은 레페레가 좋겠고요. 또 오일을 좀 오래 두고 먹는 편이다. 그래서 산도가 가장 낮으면서도 또 좋은 품질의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를 선택하겠다 한다면 오로바일렌 피쿠알이나 아니면 요거 아르베키나 이것도 취향대로 골라 드실 수 있습니다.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를 잘 골랐다면은 어떻게 먹는 게 좋지? 계란 후라이도 막 해먹고 밥도 막 볶아 먹고 그래도 되는지 먹는 법에 대해서 궁금하실 건데, 이거에 대해서는 제가 올리브유 삼 탄에서 아주 쉽고 간단하게 정리를 해드릴게요. 올해도 여러분 정라레와 함께 슬기로운 식치생활 하시고요. 좋은 기름으로 혈관 건강 또 염증 관리 잘 하셨으면 합니다. 저는 다음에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뵐게요.